오늘 저는 본문 말씀을 근거로 해서 만찬, 참된 예배 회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여러 파당을 만들어서 스스로를 옳다고 여기면서 남을 업신여기고 다른 파당과 상종하지 않고 정죄하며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제일 큰 문제는요, 서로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주님의 만찬, 곧 우리 교회로 치면 함께 만찬 예배를 드릴 수 없다는 것이 제일 큰 문제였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이들은 자신들이 가져온 떡과 포도주를 배불리 먹고 너무나도 많이 마셔서 취하고 배를 두들길 정도로 불러가지고 제대로 예배를 드리지 못했고요. 어떤 이들은 가져온 것이 모자라서 먹지도 못하고 쫄쫄 굶다가 모임이 흩어지곤 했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자면 어떤 이들은 예배에 제대로 참여조차 할 수 없었고요. 어떤 사람들은 예배를 제 멋대로 행했던 것입니다. 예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정성과 우리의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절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하나님께서 베푸신 어마어마한 은총에 비교할 수 없는 우리의 작은 행위를 그마저도 제대로 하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 그 예배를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면서 제멋대로 행하면 그것이 예배이겠습니까? 그것은 예배가 아닌 예배의 대상이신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욕보이는 짓입니다. 그러나 오늘 27절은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를 거스르는 죄를 짓는 것이니라. 만찬의 떡과 잔은 먹고 마시는 문제가 아닙니다. 단순히 먹고 마시는 문제라면 이렇게 죄라고 얘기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만찬 자체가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선포하는 예배입니다. 이 만찬의 떡과 잔은 주님의 몸과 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주님의 몸과 피를 상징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지만 우리는 그것이 주님의 몸과 피라고 믿습니다.
어떤 분들의 말씀대로 그것이 실제적인 몸이요 실제적인 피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가 보는 그 떡과 잔은 실제적으로 보이는 것은 떡이요 포도주일 따름이지만 그것은 포도주와 떡이 아니라 주님의 피와 몸입니다. 곧 우리를 위해 죽으셨고 우리를 위해 다시 살아나신 그 주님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생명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의 생명을 먹고 마심으로써 우리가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는 것이 바로 만찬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몸과 피를 함부로 먹고 마시면 어찌 죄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먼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으로 만드는 죄요, 주님의 몸과 피, 즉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 사건을 깡그리 무시하는 죄입니다. 더 나아가 주님이 그 몸을 찢으시고 피를 흘려주셔서 사랑하여 주신 우리의 이웃들, 형제와 자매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지 않는 그런 죄인 것입니다. 때문에 오늘 본문 말씀은 만찬에 참여할 때 먼저 사람이 자기를 살펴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주의 만찬을 함부로 먹고 마시지는 않는가? 주님을 업신여기고 다른 이를 무시하고 있는 그런 예배를 드린다고 하고 있지는 않은가? 나의 중심이 어디 있는가 스스로를 점검해 봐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29절에 말씀하시는 대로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신다는 표현이 사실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런 말씀을 떠올려 보면 좋겠습니다. 예전에 어르신들은 이런 말씀을 자주 썼습니다. 너 그렇게 하단 죄 받아. 그 말을 정확하게 번역하면 너 그렇게 하다 벌 받아 라고 얘기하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의 헬라어 원어도 크리마라고 되어 있는데 이 크리마는 죄가 아니라 심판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행위로 인하여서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죄의 결과로 받게 될 유죄 선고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30절의 말씀은 주의 몸과 피를 함부로 먹고 마신 심판의 결과로서 몸이 약한 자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그리고 병든 자가 있다고 하고 심지어 잠자는 자, 곧 죽은 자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자기에게 죄를 지어서 심판을 받은 결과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의 만찬을 업신여기면 심판이 따른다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런 엄청난 말씀이 기록되어 있다 보니 혹여 심판을 받을까 하여서 많은 교회들은 만찬을 제대로 행하지 않고 어쩌다가 특별한 날에만 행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 옛말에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근다는 말이 있듯이 어리석은 일입니다. 심판을 받지 않기 위해서 진짜 예배와 진짜 은혜를 포기하는 반쪽짜리 믿음인 것입니다. 저는 교파교회에 있으면서 그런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기도는 우리 영의 호흡이야. 그 호흡이 끊어지면 안 돼. 그래서 기도를 매일 해야 돼. 그런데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주님의 생명인 주님의 몸과 피, 떡과 잔을 먹고 마시는 것을 끊어버리고 있습니다. 주님의 생명을 계속하여 공급받아야 한다는 그 사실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만찬 대신 이 설교를 영의 양식이라고 표현하면서 만찬은 어디다 버려버리고 설교를 예배 중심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 설교를 예수 그리스도로만 전하는 복음의 선포이면 좋겠는데 어느덧 또 기독교 윤리와 도덕과 철학, 간증, 심지어는 어떤 분들은 정치 이야기로 끝내버리는 그런 엄청난 잘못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만찬을 함부로 하는 것도 심판받을 일이지만 만찬을 이렇게 함부로 행하지 않고 다른 것을 중심으로 만드는 행위도 분명 심판받을 일이라는 것을 명심해야만 할 것입니다. 우리 교회들이 회복되어야 할 것이 늘 말하는 초대교회의 모습을 회복하는 것이라면, 하나님이 기뻐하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되셨으며 성령님이 동역하셨던 그 초대교회의 모습을 우리가 회복하기를 원한다면 만찬은 반드시 올바르게 회복되어야만 합니다.
오늘 말씀이 정확하게 말씀하시는 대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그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그 초대교회 예배처럼 우리 예배의 중심에 만찬은 반드시 회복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가장 필요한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가속화된 비대면, 비접촉 시대에는 정말로 우리가 모여야만 하는 이유가 필요합니다. 우리를 한자리에 모일 수 있게 하는 것은 우리 주님의 식탁밖에 없습니다. 주님의 식탁, 곧 만찬밖에는 우리를 모일 수 있게 하는 것이 없습니다. 한 떡덩이에서 그것을 떼어 함께 먹고 나누며 함께 한 몸, 한 지체가 되고 하나님께 우리의 최선의 모습으로 함께 예배하는 그 벅차고 뜨거운 경험, 그것이 우리에게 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필요한 경험입니다. 이것만이 이 차갑게 식어져 버린 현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회복되어야 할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대학교 안에 있는 교회 여러분, 주님께서 만찬을 우리에게 주심은 그리스도의 생명을 함께 나누시기 위함이며 한 몸, 한 지체로서 함께 예배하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어리석고 죄 많은 본성 그대로 주님을 업신여기며 이웃을 무시해 왔습니다. 이제 우리부터 참된 예배, 주님의 만찬을 통해 예배를 회복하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이름답게 한국교회의 대안이 되어가길 원합니다. 그럼 우리 대안교회 한 몸, 한 지체가 되어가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만찬, 정말 참된 예배의 회복이 필요합니다. 우리 대안교회에서부터 시작한 이 참된 예배 회복이 우리에게서 흘러넘쳐 한국교회를 변화시켜 나아갈 수 있게 베풀어 주옵소서. 한국교회에 흘러나아가서 한국교회들이 참된 예배의 회복을 부르짖게 하게 만들어 주옵소서. 그러므로 하루속히 만찬이 회복되고 참된 예배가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우리 만방에 펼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Jesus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모든 교회에서 드린 예배에서 만찬이 회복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정말 만찬의 그 뜨겁고 벅찬 주님의 생명을 나누는 그 은혜가 모든 교회에 필요합니다. 그리고 한 몸 한 지체가 되어가는 그 놀라운 경험들이 필요합니다. 모든 교회 예배에 만찬이 회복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우리의 교회 이름답게 한국교회에 대안을 제시하는 교회가 되어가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참된 예배의 원형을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한국교회, 더 나아가 전 세계 교회에 대안을 제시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이 두 가지 기도 제목 놓고 또 각자 가져오신 기도 제목 놓고 우리 뜨겁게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주여 일창하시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